사무엘상 7장 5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 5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예, 우리 교회는 또 그리고 여러분들은 미스바 운동의 주역 교회고 또 주역이십니다. <clears throat> 현장에서 사람을 만나보고 또 사역을 해보면은 나도 옛날에 교회 다녔다, 성가대도 해봤고 또 청년부 회장도 해봤고 주일학교 교사도 해봤고, 그런데 지금은 교회를 안 나가고 있다. 이런 분들을 종종 만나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지금 현재 교회 열심히 출석하고 있고 다니고 있지만은 조금 더 길게 얘기해 보면은 전혀 복음을 모르고 도대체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지, 왜 그리스도라야만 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질문을 이렇게 얘기해 보면 알잖아요. 전혀 모르고 있는 이런 종교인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복음을 모르고 이렇게 교회 다닐 수 있습니다. 또 전혀 기도응답 받지 못하고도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적인 생명이 없는 거죠. 예, 마치 되게 화려하고 예쁜 꽃이지만 강단에 꽃꽂이로 이렇게 잘라놓고 장식된 꽃들은 일단 생명을 떠난 것처럼 영적인 생명이 없는 거죠. 복음 모르고 교회 다니는 종교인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애굽의 노예가 되고 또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또 로마의 속국이 되는 이런 것들을 한마디로 말하면 그야말로 고난의 여정입니다. 계속 어려움을 당하죠. 이스라엘의 이야기라고 보면 안 되죠. 교회 다니면서 10년, 20년 교회 다녔는데 계속 이렇게 내 인생에 어려움과 고난이 반복된다. 그러면 빨리 자신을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참 복음을 모르는 교인이 대부분이다. 예.
참 복음을 누리면 생각도 달라지고 말도 달라지고 보는 눈도 달라지고 모든 게 달라지는데, 참 복음을 못 누리면 마치 이스라엘처럼 주변의 강대국들이 블레셋, 아람, 아수르, 바벨론, 로마 이런 강대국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처럼 늘 괴롭힘을 당하는 거죠. 참 복음을 하면 이 모든 것들이 237로 가는 길인데, 참 복음을 모르면 보는 것도 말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무엇을 갖고 있느냐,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보는 게 달라지고 보는 거에 따라 행동이 달라지는데, 복음을 가진 베드로는 내게 있는 것 내게 주노니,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참 복음 가지고 보니까 나면서부터 앉은뱅인데 그리스도로 해결될 수 있는 인생의 문제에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 거죠. 그것처럼 블레셋이란 나라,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요, 지금 사무엘이 태어나고 또 활동했던 이 이스라엘 이 배경은 지금 블레셋에 계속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이 블레셋은 해양민족입니다. 해양민족. 굉장히 강폭한 그런 민족이죠. 그 강력한 이 해양민족이 우상을 숭배하는 겁니다. 3대 우상, 다곤, 아스타롯, 바알세봇. 그렇기 때문에 이 해양민족의 이 특징이 뭐냐면요, 굉장히 도전적이고 진취적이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불안합니다. 불안한 겁니다. 그러니까 불안해서 계속 침략을 하는 거죠. 그게 특징이에요. 그게 블레셋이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계속 공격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불안하니까 뭘 만듭니까? 자꾸 우상 만드는 거죠. 이렇게 바닷가 근처나 바닷가에 사는 분들 보면요, 우상 숭배 많이 하거든요. 부적도 많이 붙여놓고 미신도 많이. 배 타고 나가가지고 언제 풍랑이 불지도 모르고 일이 불안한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약탈하고 공격하고 침략하고 그래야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이 사울 왕도 결국은 블레셋에 의해서 목이 잘리고 그 시체가 벽에 박히고 이런 잔인한 이런 아주 강폭한 이런 이제 민족이죠. 그래서 이런 이 블레셋에게 끊임없이 공격을 당하는 이런 이스라엘, 그 속에서 정확하게 현장을 보는 그런 인물이 하나 나온 거죠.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닌 겁니다. 자꾸 혈과 육의 싸움으로 보면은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의 싸움인 거예요. 그래서 그 에베소 6장 쭉 보면요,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사단의 이 활동을 정사 그랬습니다. 정사, 그리고 권세 잡은 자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그건 이제 범죄자들이죠. 범죄. 그리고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뭐 이상한 이단, 종교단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인들, 경제인들, 뭐 문화인들, 뭐 교육자들, 뭐 여러 가지 이 사회에 많은 분들의 분쟁과 이런 다툼들이 끊임없이 있지만은 실제로 그 배후의 역사는 이 사단의 실제 역사를 정말 안다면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의 싸움이다. 영적 싸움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아는 이 사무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우리 민족의 문제는 정치 문제가 아니다 이거예요. 정치 문제가 아니고 뭐 경제 문제가 아니고 다른 문제가 아니고 이게 지금 영적 문제다 이거예요. 영적 문제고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답은 오직 예수다. 그렇다면은 마귀를 멸하시고 이 흑암을 꺾으시고 어떤 세상의 영웅 호걸도 이길 수 없는 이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로만 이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 이게 참 언약을 딱 붙잡은 거예요. 우리 민족이 지금 1대부터 14대까지 사사시대를 지내오면서 한 번도 이길 수 없었던 저 블레셋은 블레셋의 문제가 아니고 블레셋 배후의 역사하는 저 사단이 문제고 영적인 문제인데, 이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길 수 있는 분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리스도로 오시겠다고 하신 메시아 언약을 다시 회복하고 이제 미스바로 모여서 진짜 기도를 시작하는 거다. 이렇게 결단을 한 거죠. 그게 바로 미스바 운동입니다. 미스바 운동. 오늘 이 새벽에 성전에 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이 시간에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참 여러분은 미스바 운동의 주역이십니다. 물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정말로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겠습니다. 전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이런 전쟁과 기근과 재앙과 어려움들을 정치 문제로 보면 답이 없어요. 이것은 그 배후에 그 하나님 모르고 우상 숭배하는 그 민족과 그 나라의 그 지도자의 배후에 역사하는 이 악한 영들, 불안한 겁니다. 지금 불안한 거죠. 불안하기 때문에 침략을 해야만 된다는 사단이 준 생각에 잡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 많이 하잖아요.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조폭이다. 불쌍한 사람들이라 이거죠. 그 맨날 이상한 범죄와 뭐 폭력 사건을 자기 혈기를 참지 못하고 막 욱하고 주먹부터 나가고, 근데 알고 보면 마음이 약하고 사단이 잡힌 거죠. 자, 그래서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밀이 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밀이 뭡니까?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사무엘이 어릴 때부터 언약궤 옆에 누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사무엘 이름 자체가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어머니 한나의 기도를 통해 영문도 모르고 성전에 맡겨져서 어릴 때부터 부모 없이, 부모의 사랑 없이 성전에서 홀로 언약궤 옆에서 그 어린아이의 생각과 마음 속에 뭐가 담겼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다. 내 인생의 참된 부모는 하나님이시다. 모든 문제 해결자는 그리스도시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기도하는 거다. 기도의 비밀을 정말 복음을 아는 지도자, 나실인, 이 언약을 붙잡은 거죠. 이런 지도자들이 나와야 되겠고 나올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중에. 자, 이 사람이 전 백성을 싹 모아놓고 이제 기도회를 한 겁니다. 그게 미스바 운동입니다. 예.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웠을 때 목사 장로들이 정말 원네스에서 참된 기도를 한 적이 한 번 있죠. 예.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것도 없고 도망갈 것도 없는, 수도 없는 그런 지경에 부산에서 다 밀고 내려가지고 이제 다 뺏기고, 그때 진짜 기도를 한 거죠. 우리 많이 들으셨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돌이켜보면 우리 인생의 모든 응답은 어디서 온 겁니까? 정말 하나님 바라볼 때, 우리가 참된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죠. 예레미야 33장 1절 3절에 보면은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왜 시위대 뜰에 갇혔습니까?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세대라니까요. 오직 예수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정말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은 그렇게 갇힐 수밖에 없고 핍박받을 수밖에 없고 무시당할 수밖에 없는, 왕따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 그런 상황입니다. 언제든지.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혹시라도 이 시간에 개인적이든 아니면 가정적이든 또는 뭐 직장에서든지 현장에서든지 참 사방의 우겨싸움을 당하고 답답한 문제가 있거나, 정말 이럴 수가 있냐, 이런 문제 가운데, 이런 갈등 속에, 이런 어려움 속에 있다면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다. 이때 참 언약을 딱 붙잡는 거죠. 예, 그래, 기도해야 되겠다. 예, 그래서 참 우리 성전 주변에 있는 우리 정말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 가운데 이렇게 우리 성전 주변에 또 함께하는 우리 모든 또 성도님들은 오셔서 함께 기도하는, 어떻게 보면 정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뭐 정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정말 세계 재앙 가운데 배후의 역사하는 이 사단의 권세를 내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 흑암의 권세를 꺾는 이런 기도의 참된 비밀을 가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 기도를 깨닫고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자, 오늘 결론적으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임하는 이런 정복자의 응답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사무엘과 같이 이 참된 언약, 참된 복음 안에서 참된 언약, 이걸 딱 붙잡고 그 속에서 참된 기도를 한다면은 반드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임한 것처럼 정복자의 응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참복음 가진 사람이 참된 언약 깨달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오늘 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언약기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 제게 맡겨진 모든 현장에서 미스바 운동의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